시멘트가 그대로 드러나 삭막했던 원주여자중학교의 담벼락에 벽화가 활짝 피었습니다. 지난 이천십이 년 이월 체결된 원주시와 삼십육 보병사단의 협약으로 추진된 이른바 군과 함께하는 디자인 원주 사업의 일환으로 원주시가 벽화 그리기에 필요한 재료를 지원하고 육군 삼십육 사단 장병들의 재능 기부를 통해 그려진 올해 첫 번째 작품입니다.
봄이 되어서 갖가지 꽃들이 펴서 학교 울타리가 너무 어둡고 거칠어서 마음에 걸렸었는데 이번에 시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또 우리 군인들이 재능 기부로 아름다운 담장을 만들어준 데 대해서 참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.
원주시는 원주여자중학교에 이어 치악초등학교와 상지여자고등학교, 태장초등학교에서도 담장벽화 사업을 순차적으로 진행해 관내 학교들을 아름답게 디자인할 계획입니다. 학교 담장이 육군 장병들의 손에서 어떻게 탈바꿈될지 시민들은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에스제이비씨 뉴스 전소라입니다.